PQ가 소수고 그 다음에 근이 정수고, 그러면 뭐부터 해야 돼? 두 근의 합과 곱, 두 양수를 갖는다. 일단 써보자. 두 근의 합 27. 두 근의 합이 P고 곱이 Q인데, 일단 여기서 P와 Q가 소수잖아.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을 알 수 있거든? 두 근이 뭐야? 소수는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잖아. 두 근이 1하고 Q겠지. 맞냐? 곱해서 Q 나오는 거는 1하고 Q밖에 없다고. 얘가 소수이면. 그러면 P는 두 근이 1하고 Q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맞고, 두 근은 모두 소수이다. 1은 소수가 아니니까 틀렸고, 두 근이 지금 1하고 Q야. 2P-Q 그랬는데 2P가 2P-Q 그러면 P가 이거 두 배니까 2 플러스 2Q 빼기 Q인데 2 더하기 Q고, 얘는 소수 옳은 것만을 골라라. 이게 소수는 일단은 2를 제외한 숫자들이 홀수지. 보통은 이제 짝 얘하고 얘 더하면 홀수 나오는데 예외적으로 얘가 2라면 짝수가 나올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얘 짝수가 될 수도 있고 홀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짝수이다 틀린 말이고. 답이 기역. 그 다음에 잠깐만, 이거 움직이면 상관없나? P와 Q가 모두 소수이고 두 근 알파와 베타가 모두 정수이다. 일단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, 두 근, 아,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8p 곱이 마이너스 q제곱인데, 아, 자, 일단 여기서 q가 소수니까 자, 곱해서 마이너스 q제곱 나오는 게 1 곱하기 마이너스 q제곱하고, 또 q 곱하기 마이너스 q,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야. 그럼 두 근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란 얘기고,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이다. 경우의 수를 나눠보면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이, 이제 이것도 뭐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을지 이쪽에 붙을지는 모르는 건데 두 근이 모두 정수이다 그랬고, 경우의 수가 보자. 일단 그럼 경우의 수가 1 더하기 두 근의 합, 두 근의 합이 1 마이너스 q제곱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 더하기 q제곱일 수도 있고, 또 두 근의 합이, 아, 이건 안 되는구나. 왜? 두 근이 이렇게 된다고 보면 더했을 때 0이 되는데 합은 마이너스 8p라 그랬고 p가 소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불가능한 거지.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지금. 둘 중에 하나고, 여기서 일단은 두 근의 차를 구해볼까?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뭐야, 두 근의 합의 제곱 빼기 어떻게 돼? 4알파 베타 이해되지?
그러면 64 p제곱 더하기 4q제곱이고, 얘를 좀 계산하기 위해서 합과 요 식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, 요거를 q제곱으로 정리하면 q제곱이 1 플러스 8p 이거나 또는 q제곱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p 이렇게 돼. 알파와 베타가 모두 정수일 때 <clears throat> 그러게 둘 중에 하나. 아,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자. 지금 PQ가 소수, 자연수니까 음수 나와 있잖아. 근데 이게 음수가 나올 수가 없지. 맞나? 1보다 클 거 아니야, 소수의 제곱이. 요거는 따질 필요가 없고, 요게 맞는 거예요 지금. 그럼 Q제곱 대신에 집어넣으면 이상하게 나오는데, 알파 마이너스 베타. 잠깐만, 그럴 필요가 없지. 다시 이게 두 근의 합이고, 지금 두 근이 결과적으로 이거랑 이거란 얘기잖아. 다시 그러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지금 두 근 2라고 마이너스 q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이 절대값을 씌우면 큰 거 작은 거 빼란 얘기고, 1에서 마이너스 q의 제곱, 지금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 q제곱이야. 그럼 둘이 빼면 1 플러스 q제곱인 거지. 됐네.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p 더하기 q 그랬고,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1 마이너스 q제곱 넣고, 더하기 p 더하기 q 그랬는데 뭐 한 문자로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. 두 근이 모두 정수이다.
그러면 어떻게 P가 이렇게 하면 값이 안 나오는데? Q 두 근의 차 여기 일단은 플러스고 잠깐만, 여기서 PQ를 구해야 되는구나. 여기서 PQ가 나와. 그때 그런 얘기 했잖아. 이게 자연수란 말이 나오면 숫자를 막 집어넣으면 값이 나온다고. 이건 더군다나 그냥 자연수가 아니라 소수이다 보니까 딱 집어넣으면 하나밖에 안 나와. 보통은 이제 자연수 그랬을 때 어떤 식을 만족시키는 값이 여러 개 나오는데, 요거는 이제 소수라고 돼 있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나오고, 지금 1 더하기 8p가 제곱수가 나오려면 지금 PQ는 소수이고, 여기 1 넣고 3 넣으면 좋은데 1은 이제 소수가 아니니까 뭐 넣어봐야지 뭐. P에다가 2 집어넣으면 17, 3 집어넣으면 3 되네. P 3이고 Q가 5, 그지? 이거 말고 더 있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어차피 답이 하나밖에 안 나올 테니까 이거 하나만 있다라고 보면 돼. 그리고 나서 집어넣으면 뭐 여기다 넣지 뭐. 이거 지금 여기까지 계산해 놨으니까 1 더하기 Q가 25, P가 3, 이렇게 34 나와.
BE의 길이를 구하시오. 구하라고 돼 있고, 이게 정오각형이면 한 각의 크기가 몇 도 나오냐면 108도인가? 108도인가 나와. 어떻게 하냐면 한 내각 크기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한 점에서 이렇게 선분을 그어. 그럼 삼각형이 3개지. 근데 이 삼각형의 내각을 다 더하면 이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나온다고. 그러니까 오각형의 총 내각의 합이 180 곱하기 3. 삼각형 3개니까 540도고, 오각형이니까 5로 나누면 이 한 각의 크기가 108도가 나와. 108도 나오고, 정오각형이니까 여기 길이가 같아서 여기가 72도, 2로 나누면 36도 이런 식이고, 그 다음에 PE 한 변의 길이가 2고 여기를 X라고 놓고, 그 다음에 또 뭐 요렇게 그려보면 요 삼각형 이제 요 삼각형 같기 때문에 여기도 뭐 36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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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36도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여기가 108도에 36도 빼면 72도 나와. 72도. 여기는 얘랑 얘랑 더해서 72도. 그럼 각 따져보면 이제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거든. 나오고, 여기도 뭐 2, 그럼 여기가 2니까 여기도 2가 되겠지. 2 되고, 다음에 이제 그러면 여기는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x면 여기도 x야. 여기가 x-2 나올 거 아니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데, 여기서 이제 x 구하기 위해서 식을 하나 써야 되고, 뭘 하냐면 여기서 자, 이게 지금 닮음을 써야 되거든. 도형에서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도형에서 길이를 구할 적에 뭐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피타고라스 정리 쓰겠지만 그 외로 할 수 있는 게 뭐 합동이나 닮음을 따지는 거거든. 그래서 지금 합동이라 그러면 이거밖에 없지. 얘랑 얘랑 합동. 뭐 물론 이제 이렇게 그으면 얘도 합동이야. 뭐 요런 애들 다 합동이잖아. 근데 그거 갖고서는 어떤 식을 만들 수 있는 게 없고 여기서 지금 닮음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아, 그림이 지저분하고 잘 안 보인다 이게. 닮음. 음. 그림이 안 보여. 이렇게 이렇게 닮음을. 어? 어이 참나. X 대 아이고. 잠깐만.